머리 간지럽다. 아, 이런 말 하면 또 애들이 머리 안 감았어? 이러겠지? 무시해야겠다. 무시해야겠다. 채팅 무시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냄새 난다뇨. 아직 아직 대답 안 했나? 아, 무시해야겠다.
엄마.
머리 안 감음?
음, 안 들려. 응, 안 들려? 응, 안 들려? 응, 안 들려? 응, 안 들려? 뭉씨 출근했나? 뭉씨 출근했는지 확인 좀 해봐야겠다.
엄마.
구구야 오늘 너무 귀네.
미안한데 칭찬할 거면 똑바로 해주면 안 돼? 미안한데 미안한데 칭찬할 거면 똑바로 정확하게 해주면 안 돼? 응?